네, 프로젝트 기반 frontend 웹 개발자 양성 과정의 사 주차. 오늘은 목요일, 내일은 십일월 일 일, 오늘은 십이월 마지막 날. 어, 벌써 이제 시월이 더는 갈 데가 없는 거야? 벌써. 벌써 이렇게 되다니. 올해가 두 달밖에 이제 안 남는 거예요. 내일은 빼빼로 데이. 누가 왜 자꾸 빼빼로 데이 보시겠어요? 빼빼로 사 먹지도 않는데 누가 정한 거야? <laughs> 자, 그래서 빼빼로 먹고 배 아픈 사람 나 많이 봤어요. 왕 빼빼로 이만한 거. 티비에 나왔죠? 공장에서 그 맨발로 막 이렇게 쪼꼬리 묻혀서 만드는 거. <laughs> 큰 빼빼로 조심하세요. <laughs> 그래서 어디 뭐 예. 오, 오늘 목요일. 그래서 이번 주에 웹 퍼블리싱 기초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그래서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프로그래밍이 뭐냐? 우리에게는 프로그래밍은 프로그래밍 언어는 자바스크립트 뿐입니다. 자스. 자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아침부터 자바스크립트를 줄여서 아자스 아자스 하고. 네. <laughs> 오늘은 뭐, 뭐지? <laughs> 아침부터 코딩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올 때까지 온 거야. 시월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은 포지션을, 포지션의 전말을 일단 밝혀놓고 포지션을 활용해서 로봇 피제이를 마구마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 제가 막 이렇게 그 하나하나 그 한 땀 한 땀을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 했었는데 어, 그냥 파일만 확인하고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시간 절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시간 절약을 이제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정. 오늘의 일정 좀, 좀, 좀. 어제는 무슨 일이 있었지? 어제는 prototyping도 하고, 네, 자동 레이아웃 중심으로 얘기를 좀 했죠. 이게 좀 얘기 많이 했어요. 에이치티엠엘 패키지, 드라마 투, absolute 투, 로봇 포지션. 어제, 어제 이거 못했잖아. 어제지 이게. 이거 어젠가? 네, 어제 맞아요. 예, 어제 이거 여기까지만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네, 일정 소화를 위한 네, 과감한 조정을 해, 하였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에스, 로봇 피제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만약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씨에스에스를 갖다 대면서 이런 식으로 쓴답니다. 써볼까요? 이렇게 바로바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든든든. 그리고 내일은 자바스크립트 처음에 시작. 그래서 제가 CSS 요 내용들을 여기다가 지금 앞에서 따로따로 하나씩 한 땀 한 땀 하는 걸 여기다 집어넣는데 필요하면 예, 바로 갖다 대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씁니다라는 거를 확인만 하고 가서 이제 우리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씨지브이를 만들어 봅니다. 아침부터. 이거, 이걸 아침부터 이거부터 할 거예요. 어, 내일은 씨지브이 날이에요. 어, 미리 씨지브이의 날. 밑에 있는 거는 필요하면 중간중간 갖다 댈 겁니다. 그냥. 네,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쓸 때, 예, 쓰는 데서 제가 사용 예를 어, 잘 여러분한테 가이드를 드리면 되기 때문에, 예, 뭐 여기서 한번 저기서 한번 이렇게 정신없이 안 하고 한 군데서 이어서 끝장을 내겠습니다. <laughs> 끝장 낸다고? <laughs> 무슨 얘기지? 아, 잘 알고 가게 한다는 얘기지. 뭐겠어요? 자, 그래서요. 오늘은 이렇게 간다고 합니다. 자, 우리 그 지금 포지션을 이제 오늘 fixed sticky까지 이제 다 싹 들어갈 건데요. 네, 싹싹. 오늘 뭐 중요한 얘기는 이미 다 나왔어요. Absolute에. 자, 그래서 어, 오싹 오늘의 사이트. 오싹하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오싹한데. 자, 오늘의 사이트. Works. 여기서도 포지션이 어디서 쓰였는지 이제 포지션의 눈으로 좀 한번 볼까? 오늘의 사이트를 포지션의 눈으로 보겠습니다. 네, 무슨 눈으로 보느냐 이거에 따라 많이 다르죠. 오늘의 사이트는 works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작품이야, 뭐 일을 한 거야, works. 네, works. 작품들 works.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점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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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칠 점 사팔 근래 아주 높군요. 이게 막 칠 점 중후반대도 있었는데 요즘 점수가 참 안 나와요, 보면. 그래서 칠 점 사팔만 해도 엄청 높은 거지, 지금. 디자인 점수 칠 점 오구. 아, 높네요. Usability 칠 점 이칠. 뭐 좀 떨어, 항상 usability 좀 떨어져요. Creativity 칠 점 오삼, content 칠 점 오삼. 그래서 전반적으로 디자인 점수와 creative 점수가 높군요. 개발자들은 어떻게 점수 좋고 볼까요? 칠 점 오칠. 네, semantic 점수 칠 점 사. 오, 애니메이션 많이 썼나 봐요. 팔 점대를 받았습니다. 팔 점 영. Accessibility 육 점 육. Accessibility는 항상 조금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WPO, 네, Web Performance Optimization은 팔 점 이. 그 다음에 Responsive Design은 칠 점 사, Markup은 칠 점 사. 네, 보편적으로 잘 받았네요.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Web Performance 점수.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숫자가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아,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숫자가. 네, 삼십삼 퍼센트 받았대요. 시간 많이 걸리네요. 오십육 퍼센트 받았대요. 네, 기다려보래요. 이 가운데서 뭐 돌면서 올라가거나 그런 거 보여주는 애들도 있는데 얘는 좀 특이하게 했네요. 여기 이제 컨텐츠를 받는 시간이 다른 거, 다른 사이트보다는 좀 길었던 것 같아요. 음. Works. 자, 그래서 디디디디디. 어, 스크롤이 부드럽게 올라오고요. 네. 뭐 이런 애들을 다 클릭할 수 있는 애겠지? 클릭해볼까? 네. 여기 있는 내용이 여기 옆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크, 크게 나오는, 맞지? 크게 나오네. 네. 자기 작품들을 이렇게 좀 크게 보여주는 갤러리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갤러리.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분류가 여기 indicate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요 분야고, 그 다음은 third, 그 다음에 storm, 이건 storm에 관련된 거고, 이건 데니스에 관련된 거고, 얘는 firm에 관계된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분류가 옆에 나오면서 내용들이 쭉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 클릭해서 뭐 가고 그런 건 없네. Visit site는 있네요. Visit site. 이게 이제 자기네들이 구현한 사이트인가 봐요. 그래서 그 사이트를 직접 링크 걸어서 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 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에이전시네요. 네. 에이전시. 우리 에이전시야. 계속 돌게 하진 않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클릭하면은 네, 그 작품들에 대한 여러 화면들이 쭉 나오는 거죠. 그리고 visit site 실제로 볼 수 있고 인- 이게 인덱스인 거지. Works. 아, 그래서 이게 이제 이해됐네. 이거 눌러가지고 이게 커지네. 확대하게 만들어놨네요. 이 조그만 애를요. 확대. 네. 어, 그렇군요. 확대, 확대. About. About 누르면 about 커지겠지? 샥. 네, 오. 글씨가 줄줄줄. 뭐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아. 옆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Contact. Contact. 뭐 contact이 안 돼. 아, contact 옆에 이상한 거 떴어요. 누르지 마세요. 누르지 마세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아웃룩 떴어요. 아웃룩. <laughs> 아웃룩 왜 띄워? 뭐 화면이 있던가. 여기다가 이메일 쓰기 나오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이메일 쓰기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아웃룩 띄우는 건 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렇게 띄웠던 애들을 분야별로 이렇게 보여주게 했네요. Media query 당연히 되겠죠. 자, 이걸 열고, 열고 제가 이제 보고 싶은 건 뭐냐면요. 얘네들이 과연 포지션이 뭘 가지고 있을까? 포지션을. 네. Media query 좀 줄여놨더니 media query 나오네. 아, 이거를 밖으로 좀 빼가지고 볼게요. docking을 밖으로 빼서. Burgess Media.
네, docking을 밖으로 뺐고요. 예, 너 뭐지? 아, 클래스 이름이 뭐 완전히 프로그래밍이 집어넣은 뭐 이름인데? 어, 뭐 묘, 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fixed. 어, 얘네들은 포지션 보기가 그렇게 용이하지가 않은데? 네. 근데 이제 여기, 여기저기 흩어진 애들이 여기 이제 나온 거란 말이고, fixed죠. fixed, fixed. 누가? 지금, 네, works가 가만히 있죠. 우리 이제 fixed 하면, fixed는 화면 고정이에요. 쉽게 얘기하면요. 네, 그래서 얘를 fixed 했는데, 얘를 포지션을 바꾸면 어떻게 되지? 망하는 거지. <laughs> 어, 이렇게 버벅되지? <laughs> 엄청 버벅되는데? 네, works. 내가 이거를 fixed를 absolute로 바꿨어요. 그러면 얘는 부모를 기준해서 그 위치를 딱 잡고, 그 다음에 같이 올라가 버렸어요. <laughs> 네, 화면 고정이 아니니까. 네, 바꿨더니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렇군요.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놓인 애들은 뭐 옆으로 가는 뭐 그런 것들이 돼 있고, 이 박스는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잡혀 있는데, 근데 이제 이걸 종합적으로 보는 포지션을 종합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얘를 찍었잖아요. 그럼 어 이거 여기 밑에 중첩돼서 나온 애들 다 찾기가 너무 많거든요. 여기 지금 클래스가 어마어마하게 적용돼 있어가지고 클래스가 여기 액박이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computed를 보면은 computed에 종합적으로 나와 있잖아요. 포지션 static 이런 식으로. 아, 얘는 포지션이 따로 없구나. 포지션 지정 안 했으면은 static이에요. 네, 지정할 필요가 없으면 지정 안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요. 네, 다 지정하는 거 아니고 자리를 차지하는 게 기본적인 겁니다. 이 찍어서 보시면 나오죠. 아, 얘 absolute네. 여기서 그 computed에서 보면 포지션만 내가 지금 보고 싶죠? 그러면 요거 show all 그룹으로 나눠 놓으시면 포지션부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레이아웃부터 나와요. 네, 그러면 이제 보기가 좋죠. 메인 태그 찍으니까 static. 요게 absolute가 나왔네요. 요게. 요 포지션 페이지라는 데가. 그래서 얘는 뭔가 좀 떠다닐 필요가 있는, 여기 뭔가 확 겹쳐져서 올라와야 될 필요가 있는 애니까 이렇게 지정했겠죠. 네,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애들 footer 밑으로 내려가면은 다른 게 조금 더 나오고요. footer까지 나오면은 끝인데 이게 다인 것 같은데, 어, 얘네는 그냥 화면에다 이렇게 뿌리려고 뭐 특이하게 뿌렸어요. 예, 얘네 자체가 요거 구성 자체가 좀 특이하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grid 썼을까? 네, grid 썼네요. Grid. 우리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 쓰시면, grid display 같은 거 쓰시면, 네, 여기 이렇게 배치를 내가 원하는 데다가 배치를 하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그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포지션하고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내려가시다 보면 나오죠. Grid. 이런 포지션을 썼다. 네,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이거 이런 거 배우면 이제 여러분들이 조절할 수도 있어요. 개수 줄였어, 지금 일곱 개로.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개수 이런 거 바꾸면 네. 바꿀 수 있잖아요. 이렇게. 네, 이것도 이제 우리가 디스플레이 하게 되면 나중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사이트는 점수는 좋게 받았는데 별로 볼 내용이 없는데요. 칠 점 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한 칠 점 이, 일, 칠 점 영. 네. 칠 점 오는 좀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요렇게 구성이 짜기가 좀 쉽지 않을 수는 있는데 좀 특이한 배치긴 하고요. 좀 특이한데 그렇게 좋은 특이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별로 볼 게 없어요. 네. 그 사이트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제 그, 그 본 사이트를 보면 되겠죠. 근데 이 사이트 자체에는 그렇게 메릿이 없네요. 그냥 링크 사이트 같은 느낌입니다. 네. 오늘의 사이트는 뭐 그냥, 그냥 저냥 봤습니다. 네. 기대보다는 좀, 좀 실망인데? 네. 자, 그래서 우리 일정 좀 체크하시고요. 약 오 분 뒤에 absolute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 테니까 이 어제 파일 혹시 싱크 안 맞으신 분은 싱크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CSS 포지션에 absolute에 조금 더 추가됐거든요. 네. 네. 그 푸시해놨으니까 소스 싱크 좀 맞춰주시면서 네. 약 오 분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자기 일정 체크, 개인 일정 체크도 좀 해주시고 네, 준비하겠습니다.